아, 제가 볼게요 한번. 지금 시청자분 한 분이 제보 주신 게 혹시나 해서 한번 해보는 겁니다. 이게 사실 백 퍼센트인지 몰라요 저도. 근데 뭐야 이거 왜 안 받았어? 아, 이번에 준 거구나. 이 미가공 골드 원석 요게 행운을 십 증가시켜준 이 행운이 이 행운이 아닌가 봐요. 근데 그럴만도 한 게 이게 값어치가 그렇게 없을 리가 없는데, 잠깐만요. 이걸 먹으면 먹고, 아, 저도 한번 해보려고요. 그래서 드랍률이 올라간다 해서 어, 확률이 있어요. 저도 듣고 보니까 그런 것 같아. 자, 지금 위에 보여요? 골드 원석 행운 증가라 뜨는데, 재밌는 게 이게 여러분 일반적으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음식 있잖아요. 행운 같이 올려주는 게 콘치즈 먹어볼게요. 먹으면 이게 원래는 같은 옵션이면 위에 중첩이 되면 안 돼요. 중첩이 안 돼요. 근데 뭔가 플러스 효과처럼 행운 증가만 뜨고 이게 버프 효과처럼 뜬단 말이에요. 보통 위쪽에. 그래서 요거를 한번 제가 기존에 평소에 요걸 많이 돌아왔으니까 더블 루팅 써가지고 한번 체감 차이를 볼 건데, 아, 있네요. 남아있어요. 그러니까 행운 증가라고만 뜨잖아요. 이거 미가공 골드 원석이. 반면에 콘치즈 얘는 지력과 행운 이십오라 떠요. 따로 적용이라는 게 음식 판정이 아니라는 거에서 뭔가 기대가 되고, 보니까 여행자 간식은 의미가 없습니다. 아, 따로 된다고요 이게? 이렇게 하면? 근데 괜히 사용할 수 있는 골드 원석이 아닐 거 아니에요. 설마 십짜리를 지금 캐시템으로 팔까? 라고 생각해보면 그런 논리로도 충분히 가능하다. 심층 가서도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두 개로는 뭐가 안 되긴 해요. 기존에 심층을 우리가 많이 하는 것도 아니니까 나중에 보도록 할 거고요. 어, 합리적인 의심이 들어요. 이거 해보니까. 어, 일리 있어요. 어? <laughs> 잠깐만요. 잠깐만. 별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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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의 인장? 별의. <laughs> 만드는 게 맞지 않, 이거 안 만들어도 만들어져요. 이거 이미 저희가 얘기한 시점에서 빨리 만드는 게 맞아요. 저도 이게 솔로 뭐 따로 이야기했으면 꿀 빨다가 올리고 싶은데 그게 아니잖아. 봐봐 여러분, 이게 유니크인 줄 알았네. 어, 깜짝이야. 느낌이 달라, 느낌이. 이번에 안 뜨긴 했는데, 자, 일단 여기까지만 봤어요. 어, 여기까지 봤고, 여기서만 유니크나 전설 나온다? 저는 그냥 확정 짓겠습니다. 세 개. 그 정도까지는 이상한데? 이거 제가 방송 키기 전에도 몇 번을 돌았는데? 아니 이거 진짜 장난 안 치고 여러분, 좋은 예감도 좋은 예감인데 이건 모르겠어요. 근데 어... 일리 있는 것 같은데? 낚시를 해볼게요. 아니 이게 손, 이거 손컨 해볼게요. 저 어제 올려드린 연구 영상 보시면 이거 압니다. 손컨하는 방법. 제가 이거 어제 하루 종일 했기 때문에 이 낚시에도 영향이 있는지 보고 싶거든요. 어?
아, 너무 빨리 했나? 입질이 왔다를 벌써? 두 번에? <laughs> 일단, 일단 기다려요. 입질 한번. 다음 기회? 뭐야? 아, 안 눌렀지. 눌러야 돼요. 미끼 없는 상태에서 입질이 이렇게 온다고? 어, 이거 저는 진짜 긍정적으로 생각해봐도 된다 봐요. 지금 입, 풀입질이에요. 미끼 없이. 미끼도 먹어볼게 좀 이따. 아, 아무리 봐도 이상한데? 말이 안 되는데 이게 지금. 입질이 이렇게 많이 온다고? 또 입질이야! 아니 나만 안 나왔던 이유가 있구만. 이거 다들 꿀 빨았던 거 아니야? 자, 일단 이 정도 보고요. 지금 생각해보니까 심층을 해야 돼. 저 일단 낚시도 저는 일리 있다 생각해요. 팔신의 이의예요 지금. <laughs> 갑니다. 반신반의로 시작했다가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. 근데 검증 과정이 필요하다. 던전 두 번 곡물 한 번 돌았는데 보라탭 하나 먹었고 일반은 하나도 안 나왔대요. 그렇다니까. 저럴 수가 없어요. 일반이 안 나오는 게 말이 안 돼. 그러니까 높은 템이 나오는 건 오케이야. 그럴 수 있는데 어... 일반 템이 안 나오는 게 이해가 안 가요 저는. 특히 은동전 던전에서 제가 어제자 방송만 돌려봐도 바로 알 수 있거든요. 일반 템이 최소 하나씩은 나와요. 아니 아니야, 은동전은 이거 착각하시는 거야. 제가 당장 어제 마지막에 쓸 때 하얀 템 삼 소켓 진짜 많이 먹었어요 어제. 그래서 아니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줘 이런 말까지 했어. 오, 엘리트 득 나왔죠? 아니 이럴 수가 없어요 여러분. 엘리트가 얼마나 나오기 어려운지 알아요? <laughs> 이거 생각보다 어려워. 제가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이게 그 얘기 나온 시점부터 나온다는 게 이상한 거야 그냥. <laughs> 이러다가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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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문에 과금하는 거 아니야? 아니 지금 다들 그거 돼가지고 모든 걸 다 거기 갖다 붙이고 있어. 근데 검증된 거는 전 낚시. 낚시는 확실하다 생각해요 저는. 왜 낚시는 제가 어제 개고생했거든. 그러면서 아니 잡동사니만 한참 캐가지고 낚시 쪽이 오늘 확신을 주고, 애매한 게 지금 던전이에요. 던전이 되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고. 근데 낚시는 확실히 이상해요. 근데 그러면 전설 먹었다는 분은 심층에서 먹으신 거죠 당연히. 심층 한 번으로 못 먹다가, 아, 여기서는 아직 몰라 모르죠. 응? 아, 보라? 일단 일 트 보라요. 아직 몰라. 삼 소켓의 일 트인데 아직 몰라요. 이것만으로는. 그죠? 한 번 더 해서 나오면? 아, 이거 뭔가 아, 아슬아슬하네. 어? 속는 셈 치고 하기에도 골드가 좀 애매하고, 그죠? 에이, 패치 안 될 거예요. 이거 약간 Easter egg 같은 걸 같아.
근데 패치할 일이 없죠. 패치 다 지를 텐데 그러면? 자, 여러분 결론이 나왔어요.
뭐 캐야 돼?
먹고 들어갔고요. 이번에도 역시.
아니 이게
자, 지금 이 격앙된
하나의 전설 일 드? 아니 이게 말이 돼?
심지어 지금 이거 지금 녹화하는 동안 두 분이 떴거든요. 이건 결론으로 말씀드릴 건데,
야, 다 적어보자. 아니 다 거짓말은 아닐 거 아니에요. 저 뭐야 여러분 다 말해봐요.
제가 이때 시청자분들 잘 떠가길래 나는 혹시 뜰까?
내가 나와야 되는데 근데 에픽이나 더블로 한 판 뭐 먹은 거예요?
혹시 제가 뜰까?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. 시청자분들이 다 뜨더라고요.
아 그건 저도 그랬어요.
여쭤보고 있죠?
어, 은, 은동전, 은전 이십 개에 두 번에 아니야
자, 근데 자, 대망의 카운트다운.
안 떴어요? 근데 안 떴어도 이게 뜨는 사람들이 나오는 게 말이 안 돼요.
봐도 봐도 설레요.
제 생각은 그래.
아니 이게 몇 개 썼다고 지금 이렇게 나와. 지금 다 합쳐도 몇 개, 열 번 돌았나? 시청자분들 다 합쳐도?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이 확률 자체가. 분홍이 에픽이야.
에픽 분홍의 은장.
처음 떴습니다. 위에 업적에도 나올 거예요.
설마? 근데 만약에 전설 뜨면 저는 확신을 갖고 그냥 영상 올리겠습니다.
이거 뭐 편집본 아닙니다.
말이 안 돼요.
제가 너무 당황해서 녹화를 못했어요.
한 번도 못 먹었어요 지금까지. 이래도 아니야?
심지어
이래도 아니에요? 이래도 아니야 여러분? 무기 룬까지 떴는데 이래도 아니야?
이래도 아니야?
이래도 아니에요?
이게 이게 생방입니다.
<laughs> 세 명이야! 혹시나 엠브로 두 번 돌았는데.
심지어 여러분 이게 어느 정도였냐면요. 심층 곡물, 그러니까 이게 한 시간 안에 시청자분들 두 개, 이건 저고요. 이거 저예요. 저는 이렇게 두 개의 미라클을 겪었습니다. 아니 그리고 이게 좀 웃긴 일인데 사실 플라시보 효과, 약간 위약 효과 느낌이 나긴 해요. 근데 이거 <laughs> 먹고 나서 <laughs> 연금술도 두 번 다 성공했거든요. 에픽 둘 다 먹었거든요. 한 번, 아니 좋게 좋게 생각해요. 그냥 이게 좋은 마음가짐으로 어, 공양을 올리는 거죠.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자, 채집은 낚시를 한 십 분 정도 했는데 확률이 좋아요. 그러니까 바닥이 높아지는 느낌이었고, 전체적으로 말하면 일단 전설도 잘 뜨는데 바닥이 올라가는 느낌이라 낮은 등급이 잘 안 나와요. 무조건 하시는 게 맞고요. 채집에도 이게 적용이 될지 모르겠어. 한번 여러분들 해보시고 얼른 영상 올려야 돼서, 자, 도움 되셨다. 무조건 해보세요. 분명 뜨시면 아래에다가 또 이제 어 뭐라 하죠 그런 걸? 제보 아니야. 막 어? 막 종교 이런 데에서 막 하는 거 뭐라 하죠 여러분? 갑자기 기억이 안 나냐?
전원 아닌데? 증언 아니야. 저 이거 떴습니다 하고 막 신앙 아니야. <laughs> 어떡해. 야, 이거 얼른 올려야 되는데. 간증이죠. 네, 간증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이거 기독교 용어인가? 어쨌든 제가 어릴 때 다녔어가지고 이 행운 아닙니다. 근데 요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이거는 아무 연관 없는 것 같아. 근데 이걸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어디다 쓸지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. 마치 플라시보 효과처럼 요것도 떴어요. 아, 너무나 행복합니다. 저도 이제 전설 오너예요. 여러분들 모두 다 전설 오너가 될 수 있습니다. 이 게임은 어떻게 보면 모든 걸 의심해야 돼. 모든 게 Easter egg입니다. 아, 다시 한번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주변에 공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유튜브에서 봤다라고 한 번씩 백 퍼센트예요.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 건강하세요.